한국컴퓨터정보학회 이천이십오 년 하계학술대회 논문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주제는 인공지능 기술과 연계한 게임 사이버 보안 테스팅에 관한 연구입니다. 현재 게임 산업은 전 세계 삼십이억 이천만 명이 넘는 게이머를 어, 보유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입니다. 이천이십팔 년에는 대략 육천억 달러를 돌파하는 것으로 산업 규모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 산업에서의 게임 개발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게임 해킹, 해킹부터 대규모 데이터 유출까지 위험들이 항상 존재하고 있으며 게임 사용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게임 산업에서 사이버 위협이 끊이지 않고 있는 현실에서 AI 기술을 활용하여 악성 활동을 탐지하고 데이터 유출을 방지하고 사기를 줄임으로써 어, 개발자는 게임의 안정성과 재미를 보장할 수 있도록 게임 보안 테스트 측면에서 AI 기술 활용 방안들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게임 테스트에서 인공지능 활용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 테스트에 AI 기술이 사용되고 있는 방식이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으며 적용되고 있는 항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접근성 테스트입니다. 에이아이는 다양한 능력을 가진 사용자가 게임에 얼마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 분석하여 접근성 테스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유엑스 testing입니다. AI 알고리즘은 게임 플레이, 플레이어 상호작용, 그리고 피드백을 분석하여 게임 경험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게임 메커니즘 처리 testing입니다. 에이아이는 레벨 난이도, 조작 옵션, 캐릭터 능력 등 다양한 메커니즘을 테스트하기에 천 개 이상의 게임 플레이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 할 수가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품질 보증 및 신뢰성 테스트에 대한 부분으로 에이아이는 결함이나 버그의 공통적인 패턴을 감지하여 품질 보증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예측 분석입니다. 테스터는 에이아이를 예측 분석에 활용하여 게임 플레이 어플리케이션의 향후 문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보안 testing입니다. 보안 테스트에서 테스터는 AI 도구를 활용하여 해킹 및 부정행위로부터 애플리케이션을 보호합니다.
일곱 번째는 버그 분류입니다. 추적 문제를 식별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프로세스로 에이아이는 버그의 심각도와 영향도를 기준으로 버그를 자동적으로 분류하고 관리하여 버그 분류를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성능 최적화입니다. 에이아이는 방대한 게임 성능 데이터를 분석하고 로딩 시간, 프레임 속도, 씨피유 사용률, 리소스 사용률 같은 어, 성능 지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자동화 테스팅입니다. 에이아이는 게임 개발 과정에서 실제 게임 플레이를 시뮬레이션하여 테스트 프로세스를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 게임에서의 사이버 보안 위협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서 가장 흔하게 사이버 보안 위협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계정 인수입니다. 해커들은 주로 플레이어의 계정을 탈취하고 계정 정보를 악용하는 위협 내용으로서 가장 흔한 경우는 계정에 연결된 은행 정보를 이용하여 사기 거래를 취하는 위협입니다. 두 번째는 디도스 공격입니다. 게임 시스템의 과도한 과부하를 일으켜 게임이 다운되거나 완전히 중단되는 결과를 초래하는 위협으로 주로 온라인 게임 어, 토너먼트에서 게임의 공정성을 저해하기 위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공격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악성 코드 및 랜섬웨어입니다. 주로 위, 위장된 모드, 치트 또는 게임 에셋을 통해 발생하며 이러한 에셋은 다운로드 즉시 어, 기기를 감염시키는 위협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이버 공격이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는 현실을 고려하여 게임 회사들은 플랫폼 보안과 어, 사용자 기반 보호를 위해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연구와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게 현실이기도 합니다. 어, 본 논문에서의 어, 제안하고자 하는 내용의 어, 내용입니다. 게임 사이버 보안 분야의 에이아이의 실제 사례들을 몇 가지 소개해 보면, 첫 번째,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를 제작한 라이엇 게임즈에서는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을 사용하여 어, 부정행위자들을 지속적으로 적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엇 게임즈의 에이아이는 매일 수백만 건의 플레이, 게임 플레이 상호작용을 검토하고 이상 징후를 포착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사례입니다. 두 번째는 밸브 코퍼레이션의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의 오버워치 시스템에 에이아이를 도입한 사례로 어, 고레벨 플레이어가 플레이에 대해 포착된 행동을 검증하고 에이아이는 판단력을 더욱 정교하게 학습하고 있는 그런 사례이기도 합니다. 마치 에이아이가 끊임없는 감시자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인간의 통찰력과 기기의 정밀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게 하는 시스템의 사례라고 어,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게임 사이버 보안을 강화하는 방법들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어, 본 논문의 아, 핵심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이터 침해 방지를 위해서는 고급 암호화 알고리즘과 실시간 모니터링을 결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기 탐지에 있어 AI 역할에 대해서는 알고리즘이 거래를 실시간으로 분석으로 어, 통해서 놀라운 정확도로 이상 징후를 식별하여 가상화폐 사기나 가짜 계정 판매에 대해 에이아이가 이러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어, 판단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부정행위들을 분석하고 게임 내 데이터를 식별하여 부정행위를 근절하고 모두에게 공정한 플레이를 보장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게임에서도 사기 거래는 에이아이가 특정 패턴을 감지하고 인식하도록 알고리즘을 학습시켜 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이처럼 어, 이와 같은 어, 부분들을 시스템 스트레스 테스트와 사이버 공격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게임 테스트 서비스는 게임, 예, 개발자가 간과할 수 있는 취약점을 찾아내고 마치 게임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것 같이 사전 예방적 차원에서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게임 테스트 서비스의 지원을 받아 게임 보안 시스템이 출시일 훨씬 전부터 실전 테스트를 진행하여 재난을 예방할 수 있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AI 기술의 활용 범위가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되어 거의 모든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 개발자들은 앞서 나가기 위해 AI 알고리즘을 끊임없이 개선하고 예리하게 대응하는 부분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AI 기반 음성 채팅 관리나 플레이어가 알아차리기도 전에 위협을 감지하는 AI 동반자로 인식하는 것이 또 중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에 개발자, 사이버 보안 전문가, 게임 테스터 서비스 담당자와의 협력을 통해 게임 가상의 세계는 모두에게 활기차고 안전한 공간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본 논문에서는 AI 기술을 활용하여 악성 활동을 탐지하고 데이터 유출을 방지하고 사기를 줄임으로써 개발자는 게임의 안정성과 재미를 보장할 수 있도록 게임 보안 테스트 측면에서 AI 기술 활용 방안에 대해서 어, 고민하고 또 여러 가지 어, 개선안들을 제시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해서 본 논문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도움이 되자 몇 가지 안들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어, 이천이십오 년 하계학술대회 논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